자, 제군들, 이번에는 마그마 카이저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서 팰 소환 go go. 야, 뭐 레비드라 나오고 난리 났는데 지금? 와, 씨. 제노도 있고 너무 쉽게 잡을 것 같은데요? 잠깐만, 삼천육백, 삼천오백. 어, 나 가서 한 대 때려, 때려야 돼. 아, 시무기, 시무기 소환. 시무기 때렸나? 윈드디어, 윈드디어 나와. 이거 잡는 사람 임자. 이거 잡는 사람 임자. 잡는 사람 임자예요. 과연 누가 스피어를 던질 것인가? 피 천구백, 피 팔백까지 대기. 피 팔백 까고 그때부터 스피어 던지세요. 오케이? 난리 났는데? 피 팔백까지 사백 남았고. 어디 갔어? 스피어 잘못 던지면 이거 벽에 낀다 얘. 어, 이거 긴급 구조 좀 해봐 이거. 어, 나왔다. 어, 보스펠도 끼면 나와지네. 될 수 있어 이거. 완전 딸피 되면은 어? 스피어 들어간다. 누구 스피어야 이거? 누구 스피어인지 모르겠는데 들어가는데? 여러분들 여기에서 스피어 막 난사해가지고 저 피같이 아까운 스피어 낭비 한 다음에 울면 전 몰라요. 스피어는 보급 때까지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한참 더, 더 빠져야 돼. 난 내가 봤을 때 이거 다 테라스피어 다 쓰시고도 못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까부냥 뭐야? 그 와중에 까부냥 왜 있어 여기? 귀여워. 어, 다들 스피어 막 던지시는구나. 안 아끼시네? 피 이백 남았고. 나 지금 안 그래도 영 점 영삼 퍼센트인데?
백오십. 이제, 이제 던져야 돼, 이제. 어, 씨발, 내 거 안 들어가. 누구 게 들어가는 거야? 마그마 카이저 카트.